창조주의 인류구원 메시지. 전 세계 빙하가 녹는 진짜 이유. 북유럽 영하 사십 도의 이유. 일본 대지진과 연관 있음. 은하함대 후미 추돌. 정박 위치 찾는 중. 앞으로 자주 발생할 일. 대기권 스크래치. 지구 중심과 자기장. 지구와 시간과 공간과 타입을 맞추는 중. 모든 함대가 정박할 수 없음. 선별 작업 중. 일종의 테스트. 지구 카르마가 많이 훼손된 쪽이 뚫린다. 함대나 기계의 자기장과 빛은 아주 차갑다. 지구의 중심과 기계적 일치. 즉, 일순간 고정이 된 상태에서 차원 상승이 가능하다. 연습 중 이런 일들 많을 것이니 놀라지 말 것. 아는 것은 두려움을 앞선다. 믿음은 전파하고 심어줘야 하는 것. 영혼의 쌍끌이 어선 존재함. 불법 상승 존재함. 의식의 환전소, 환치기 존재함. 이것을 잡아내는 천사도 존재함. 영혼의 블랙홀 무로 사라짐. 갱생, 재생, 구제불가, 흩어짐. 우리는 많은 다양한 방법으로 너희에게 신호를 보냈다. 영화로, 음악으로, 그림으로, 그리고 하늘과 구름으로 가능한 모든 채널과 통로를 이용하여 깨달음을 주었다. 그것은 시대가 바뀌었고 더는 책을 보지 않는 영혼들이 늘어났기 때문이다. 판도라의 상자가 열린 후 인간은 빠르게 진화하고 빠르게 훼손당했다. 당연히 우리도 바빠질 수밖에. 급하게 천사들을 양성해야 하는 부담도 늘었다. 이러한 과정에서 미성숙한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천사들이 그들의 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많은 오류가 발생하기도 한다. 잘못된 영을 거두어 오기도 하고 이 단계 두려움과 분노의 조절을 마스터하지 못한 천사들은 곳곳에서 실수를 연발한다. 우리가 궁여지책으로 선택한 방법이 바로 인간 너희 스스로 영성을 깨우게 하는 방법이다. 그것은 시간은 걸리더라도 놀라운 전파력이 있고 마음, 즉 영에 각인되는 것이므로 어긋날 확률이 작다. 요즘 사후세계와 영계와 인간계를 넘나드는 책과 영화나 드라마가 쏟아져 나오는 것은 모두 예정된 우리의 시나리오다. 사후세계와 카르마의 간접 체험을 통해 너희의 두려움을 저하시켜주려는 시그널이다. 두려움은 모든 걸 무너뜨린다. 너희들이 빠르게 진화하고 지구를 훼손하게 된 이유가 바로 두려움 때문이었다. 잊지 마라. 두려움과 선함은 공존하며 함께 자란다. 두려움은 항상 한 뼘씩 먼저 자란다. 그것을 바꾸는 것은 영적 성장뿐. 그것이 가능해지면 두려움은 녹아 거름이 되리라. 그동안 아버지 창조주와 여러 신과 지구를 관장하는 가이아 여신은 인류가 깨어나길 인내하며 기다려왔다. 인류에게 반복적인 윤회를 통해 영적 성장을 이룰 기회를 제공했다. 하지만 인간은 영적 성장에 관심을 두는 대신 오로지 물질만 추구했다.
그 결과 지금처럼 지구는 극이동을 앞두게 되었다. 머지않아 지구 멸망이 시작될 것이다. 인류와 동물, 식물 등의 카르마의 무게로 인해 지구 멸망, 지구 리셋 시기가 앞당겨지고 있다. 아버지께서는 그동안 인간들의 의식을 깨우려 천상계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신호를 보냈다고 하셨다. 다양한 도서와 영화, 드라마, 음악, 유튜브 영상 등의 죽음 이후의 사후세계 이야기, 천상계, 천사들이 하는 역할, 윤회 카르마 등의 내용을 담아 신호를 보냈음에도 인간들은 알아차리지 못했다고 하셨다. 이천 년 전 내가 예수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왔을 때 인류 멸망의 시기에 대해 예언했었다. 현재 그 시기가 지났다. 지구 인구가 오십억이었을 때 그 일이 일어났어야 했다. 사실 지구 멸망의 시기를 언급하고 있는 지금 나의 온몸에 소름이 돋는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인 내게 그 끔찍한 대재앙이 어떤 과정을 통해 벌어지는지 보여주셨기 때문이다. 개개인뿐만 아니라 가족, 단체, 가문, 한 도시, 한 국가, 한 행성, 태양계, 은하계 등이 모두 각각의 카르마를 낳는다. 식물과 곤충, 바위, 강과 바다, 모든 살아있는 것들 역시 카르마를 낳는다. 바위도 쇠붙이도 물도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하나하나의 영혼이 담겨있는 이들 원자 역시 카르마를 낳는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 현재 스웨덴을 비롯한 북유럽 국가들이 극한 한파로 고통스러운 겨울을 보내고 있다. 갑자기 불어닥친 영하 사십삼 도의 한파는 국가마비 사태를 초래할 정도가 되었다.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메시지에 의하면 갑작스러운 지구의 냉각화는 지구 멸망과 관련이 있다. 지금 지구의 대기권에는 은하연합 은하함대의 수많은 유에프오가 포진하고 있다. 머지않아 지구에서 일어나게 될 유사시, 즉 지구 극이동, 지구 멸망 상황에 대비해 은하함대의 유에프오 모선이 지구에 정박할 위치를 찾고 있었다고 한다. 그러던 중 실수로 대기권과 충돌했다고 한다. 인류보다 훨씬 진보한 외계 문명이라고 해서 모든 게 다 완벽한 것은 아니다. 그들도 가끔은 실수를 한다. 아버지 창조주 외 완벽한 존재란 없다. 사람들은 유에프오 모선들과 소형 우주선에서 발산하는 빛이 굉장히 뜨거우리라 생각한다. 사실은 그렇지 않음에도 오히려 그 반대로 아주 차갑다. 은하함대의 모선이 대기권과 충돌하면서 생겨난 차가운 냉기로 인해 북유럽의 여러 나라가 순식간에 냉동고처럼 차가워진 것처럼 아버지께서는 앞으로 이런 일들이 자주 발생할 것이니 놀라지 말라고 안심시켜 주셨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 일본에서 칠 점 육 규모의 강진이 발생했다. 이는 일본 전체의 카르마 때문에 빚어진 일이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일본이 저지른 만행의 카르마가 쌓이고 쌓여 일어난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일본은 천상계에서 삭제된 나라라고 하셨다.
다만 과거 일본에 의해 수탈당하고 끌려갔던 우리 민족의 후손들이 그곳에 살면서 카르마 일부분을 정화해 주어 일본의 침몰이 지연되고 있을 뿐이라고 한다. 하지만 일본은 그만큼의 공포스러운 시간을 견디다 사라져갈 것이다. 이는 천상계에 계획된 시나리오에 의한 것이다. 믿기 힘들겠지만 이 지상계와 마찬가지로 천상계에서도 온갖 불법적인 일들이 벌어진다. 아버지께서는 영혼들을 마구잡이로 잡아가는 쌍끌이 어선이 있다고 하셨다. 불법 상승도 일어난다고 하셨다. 천상계에서는 의식화폐가 사용된다. 그곳에서는 인간으로 육화에 사는 동안 체험을 통해 얻은 지혜와 깨달음이 화폐로서 기능한다. 화폐 환전소가 있으며 환치기도 존재한다. 또한 이러한 불법을 걸러내는 천사들도 있다. 곧 있을 지구 멸망 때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아 신성이 회복되지 않은 영들에게 더는 갱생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 영혼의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 무로 사라지게 된다. 원소가 되어 흩어지는 것이다. 개인의 의식 성장, 깨어남은 예수든 석가모니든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일이다.